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구해줘카즈 손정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.
오늘은 굉장히 반가운 손님이 방문을 하고 계신데요. 저한테 대략 3년 전쯤에 차량을 구매하셨던 분인데 오늘 멀리서 방문을 하고 계세요. 근데 또 오랜만에 연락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반갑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증평에서 또 차량을 구매하러 오시는데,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차량을 보러 오시죠?
오늘은 이제 경차를 이제 보고 계시는데 모닝하고 이제 스파크를 이제 비교를 하기 위해서 오고 계십니다.
네네네. 네네.
금액대는 한 500만 원 이하의 차량을 찾고 계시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좀 타이트합니다.
네. 저희가 좀 의뢰인분 도착하시면 상담부터 시작해서 좋은 차량을 찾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할 거고, 오늘도 좋은 차량으로 출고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영상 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My world has come together, and maybe I just wanna let it shine. There is no good or better. I think tonight I'm gonna make it mine. I stepped out, stepping on next. Lil baddie, cashing big checks.
첫 번째 차량을 보러 오신 건데 저희가 시동 걸어보니까 엔진 체크등이 일단 들어와요. 그리고 실내 상태도 사실 썩 깨끗하다고 보기는 어렵고, 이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모래들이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흙먼지 같은 게 조금 많아요. 얘는 뭔가가 되게 애매하고 냄새도 많이 나네요. 휘발유 차량이 이렇게 냄새가 나면 안 되거든요. 이 차량은 바로 여기서 패스를 하고 그냥 두 번째 차량으로 이동을 할게요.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.
Huh, but I've been in the wind, been had wings, I was always this fly. Oh yes, and that's probably why you're mad, mad. Don't let
이게 세 번째 차량이거든요. 지금 뒤에 보시면 리어 패널 쪽이에요. 여기 이미 이제 수리를 했습니다. 판금을 다 한 거고, 얘는 사고차로 분류를 해요. 리어 패널 같은 경우는. 그리고 또 부식도 있는 편이고, 아까 봤던 스파크랑은 컨디션적으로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사실상 볼 이유가 없어 보여요. 그래서 얘는 그냥 여기서 패스를 할 거고, 나머지 더 넥스트 스파크를 보러 이동을 할게요.
And maybe I just wanna let it shine. There is no good.
드디어 네 번째 차량을 보러 오신 겁니다. 그래서 이 차량은 저희가 잠깐 보류를 할 건데, 보류하는 이유는 지금 외관 컨디션 상태가 조금 그렇고, 뭐 타이어 교체해야 되는 건이 있고, 그 다음에 옵션이 사실 조금 많이 빠져요. 그러한 이유로 일단은 보류를 할 거고, 저희가 봤던 네 대 중에 두 번째 차량이 가장 좋았었잖아요, 컨디션 자체가. 그래서 그 차량을 이동해서 시운전 해보고 리프트 한번 띄워보시죠.
Talking with your frenemies about me, saying, "Ooh, girl, have you seen her like the shy lights? You tried, but you could never."
두 번째 차량을 다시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이 차량이 이제 14년식에 23,000km가량 주행을 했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. 외관부터 실내까지 한번 같이 볼 건데요. 일단은 외관 쪽은 헤드라이트 쪽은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네요.
네.
이런 거는 다 닦이는 거라서 깨끗하고 뭐 경화도 특별히 없고 색상 바램도 없어요. 괜찮아요. 그리고 단차는 보시는 것처럼 살짝은 있는 거예요. 많지는 않지만 살짝은 있고 뭐 도장 정도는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
그리고 휠 같은 경우는 이제 순정 휠은 아니고 사제로 바꿔 놓은 거예요.
네.
그래서 휠 상태는 뭐 살짝 백화 현상은 있는데 뭐 나쁘진 않고요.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는 많이 남았어요. 이 정도면 한 70% 이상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디스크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. 괜찮고요. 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았네요. 한 70% 이상. 네, 브레이크 패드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백미러 쪽에 리피터, 그러니까 깜빡이 켰을 때 들어오는 등이 들어가 있고요.
음.
보시면 전혀 볼트 풀렸던 흔적 없이 깨끗하고요.
네.
네. 그 다음에 실링도 순정 마감도 맞고, 심지어 판금 도장도 안 들어갔네요. 이거 한번 만져보세요. 맨질맨질하죠. 네.
네.
그러니까 판금 도장 들어가면 까칠까칠한 느낌이 납니다. 깨끗한 거고요. 그 다음에 트렁크 안쪽도 보시면 아까 첫 번째 봤던 거랑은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. 얘는 먼지 정도만 있지 그런 아까처럼 모래 흙먼지라던가 이런 거 전혀 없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뒤에 트렁크 안쪽도 깨끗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, 사고 수리 흔적도 없습니다. 트렁크 플로어 쪽은. 그리고 리어 패널도 보시면 수리했던 흔적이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.
네.
부식도 없네요. 깨끗합니다. 지금 자세히 보면 동그랗게 습한 자국들이 있어요. 이게 순정으로 만들어낼 때 용접 자국인데 전혀 수리했던 흔적 없이 깨끗합니다.
네.
첫 번째 배출가스, 요거 없으면 무조건 교환입니다. 교환이 없다는 얘기고, 두 번째로는 이 볼트 풀림으로 확인하는 건데 볼트 풀림도 전혀 없이 깨끗하고요. 그다음에 실링도 괜찮고, 얘도 판금 도장도 안 들어갔어요.
음.
네. 그리고 펜다 쪽, 여기에 지금 헤드라이트 밑에 쪽에 볼트 하나씩 보이시죠? 이쪽이랑.
네네네.
네, 전혀 풀렸던 흔적이 없습니다. 깨끗합니다. 냉각수는 요거 지금 하나 통까지 새 걸로 바꿔놨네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땐 통이 뭐 샜거나 문제가 있었으니까 새 걸로 교체를 해놓은 것 같고, 냉각수 색상도 굉장히 좋고요.
음.
그다음에 브레이크 오일도 한번 교체해놨네요. 굉장히 투명하잖아요.
네네.
얘는 진짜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
진동이 없어.
출력도 잘 올라가고 엔진 제가 일부러 다 열어놨잖아요.
네.
잡소리도 없어요. 엔진 상태는 진짜 괜찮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, 미션, 드라이브, 중립, 드라이브.
충격도 없고.
그러니까 미션이 들어가고 난 이후에도 반응이 없잖아요.
음. 예.
진동이 심해진다던가 이런 것들도 없고, 그 다음에 미션이 늦게 들어가는 느낌도 없고, 뒤늦게 친다는 그런 느낌도 없고요.
아. 어.
후진 쪽 반응 속도 괜찮고.
음.
중고차는 진짜 이렇게 엔진 미션 좋은 차를 사야 돼요. 얘는 플러스 내외관 관리 상태도 좋고 소모품 관리 상태가 좋아요. 되게 만족스러운 차량인 것 같습니다.
네.
최종적으로 어떤 차량을 시운전 해보실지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네.
저희 구해줘카즈를 이게 다시 한번 재방문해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너무 감사를 드리고 싶고, 지금 벌써 횟수로 5년 만에 또 이렇게 방문을 해주셨어요.
네.
굉장히 오랜 시간이 흘렀잖아요. 첫 방문하시고 이렇게 두 번째 방문을 해주신 이유라던가 계기가 있을까요?
처음에 이제 카니발을 대표님한테 구입을 하게 됐는데 그때 너무 이렇게 열정적으로 잘 안내도 해주시고 점검도 해주시고 지금 제가 그 차를 잘 타고 있으니까 또 이제 저희 애기 엄마가 갑자기 차가 필요하게 됐을 때 그때 이제 인연으로 이렇게 한 번 더 연락을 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재방문을 하게 됐습니다.
네네네. 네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이제 차량 구매하시는 과정들 또 겪어보셨는데 그때 5년 전이랑 비교를 해본다면 좀 어떠셨나요?
사이트를 보고 저희가 이제 4대 정도를 봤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차량 성능이라든가 이제 그런 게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들었고, 지금 저희가 구매하게 된 차량은 실제 봤을 때 뭐 엔진이나 내외장재가 깨끗하고 마음에 들었고, 그때는 혼자 계셨는데 두 분이서 같이 하시니까 더 많은 이렇게 정보나 설명도 들을 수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.
네네. 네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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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네.
아.
두 번째 구매인데 일단은 대했을 때 믿음을 주시니까 내일처럼 잘 봐주시니까 믿음을 가지고 왔어요. 일단 차도 좋았고 그래서 감사했습니다.
저희가 생각했던 금액대보다는 뭐 조금 더 이제 오버는 됐지만 그래도 가격대에 비해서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았고, 저희가 잘 모르기 때문에 전문가를 통해서 저희가 안내를 받고 좋은 물건을 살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에 잘 왔다 싶고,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좋은 또 차량을 구매했으면 좋겠습니다.
구해줘카즈 화이팅!
파이팅!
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이 차량이 5년 전에 제가 판매했던 차량이고, 앞에 보이신 스파크 차량 오늘 판매하게 되었는데 구해줘카즈를 정말 믿고 이렇게 두 번째 방문까지 해주신 의뢰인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. 조심히 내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스파크는 출발을 했고요. 네, 카니발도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세요. 네.